안녕하세요. 진동규TV의 진동규 여러분께 정중히 인사 올리겠습니다. 어저께 9월 14일 날 부산국제금융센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말로만 지방 외친 전철을 절대 밟지 않겠다. 지방시대 선포식을 어저께 선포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기회발전특구, 또 교육자유특구, 도시융합특구, 문화특구가 있는데 제가 굉장히 관심을 가진 것이 교육자유특구입니다. 우리 유성구 같은 경우에는 이 교육의 특구가 관광특구와 과학의 특구는 있는데 교육의 특구는 없습니다. 유성구도 교육특구가 돼야 된다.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대학이 굉장히 많습니다. 카이스트가 있죠. 여러분, 대한민국의 과학자들을 양성하는 카이스트, 그 다음에 충남대학교, 한밭대학교, 또 과학기술대학원대학교, 또 목원대학교, 또 한남대학교 제2캠퍼스, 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대덕대학교, 또 배재대학교 산업연구원이라든지, 그래서 이 대학이 굉장히 집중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대학이 지역 인재를 양성하고 말로만 지역 명문대 육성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아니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방자치제의 유아 돌봄이라든지 지역의 의학과, 약학과, 치과, 한의대, 그래서 이 지역 인재를 전형 의무화 80%까지 확대된다는데 이것이 실시되기가 힘들고요. 진정한 교육의 특구는 제가 보기로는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지방으로 옮긴다는 것입니다. 이전해야 됩니다. 고려대학교 조치원 캠퍼스로 와야 되고요. 연세대학교 원주로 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삼국대학교 있죠. 삼국대학교. 삼국이 건국, 단국, 동국입니다. 동국대학교는 경주로, 또 건국대학교는 이 충주로, 단국대학교는 천안으로, 이렇게 해야만이 진정한 지방시대다, 이렇게 보아집니다. 그 다음에 숙명여대, 또 여러분들이 그 이화여대, 여기서 이 두 대학을 영남이나 호남이나 그렇지 않으면 세종시로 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진정한 지방시대는 세종시에 우리 여기에 이 숙명대학이라든지 이화여자대학이 와야만이 진정한 지방시대가 열리지 않느냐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그래서 말로만 지방자치가 아니라 진정한 이 지방시대를 한다면 대학을, 중앙에 있는 대학을 지방으로 와야 되고, 두 번째로는 병원이 지방으로 와야 됩니다. 그래서 뭐 서울대학교 병원, 삼성의료 뭐 병원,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뭐 차병원이라든지 또 세브란스 병원, 무조건 사람이 몸이 아프다면은 다 중앙으로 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진동규 TV에서 바라볼 때는 진정한 지방시대 선포는 이 대학과 병원이 지방으로 와야 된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진동규 TV 구독, 좋아요는 제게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